알아보도록 하죠. 지금 이건 제가 구글 맵에서 이제 가, 가지고 온 건데, 자, 독일은 그 유럽 대륙에서, 어, 중심에 있죠. 그 프랑스 다음으로 이제 큰 영토를 갖고 있는 이제 국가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은 뭐 베를린, 그다음에 쾰른, 프랑크푸르트, 뮌헨, 함부르크, 여기가 이제 독일의 오 대 도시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곳이죠. 어, 베를린은 예전에는 뭐 동서로 나눠져 있었고, 어, 뭐 지금은 이제 통합이 됐지만, 어, 그래서 크게 나누시면은 베를린을 기점으로 하는, 어, 북동쪽, 그 다음에 함부르크가 있는 북쪽, 함부르크는 거의 뭐 덴마크랑 거의 붙어 있어요, 위쪽에. 여기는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부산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동네고요. 그 다음에 서쪽을 보면 이제 쾰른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 이제 프랑크푸르트랑 뮌헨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할 부분은, 어, 요 프랑크푸르트를 중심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하루 이내에 이동을 할 수 있는 루트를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독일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어, 이태리나 프랑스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귀족들이 있었던 국가였는데, 어, 독일은 사실은 전통적인 귀족이 거의 찾아보기가 힘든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게 왜냐하면은 예전에 뭐 합스부르, 합스부르크니 뭐 이런 그 왕가가 있긴 했었는데, 이 사람들이 독일 사람들이 아니고 대부분이 오스트리아나 폴란드 이쪽에서 이제 넘어온 사람들이어서 전통적인 그 독일의 어떤 귀족 문화나, 아, 이런 건 좀 아니라고, 어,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독일은 어디를 가도 자동차를 가지고 다니기에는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주차장도 잘 돼 있고 렌트카 시스템도 잘 돼 있고 도로망도 잘 돼 있어요. 이거는 다른 프랑스나 이태리나 영국이나 이런 데를 돌아다닐 때하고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 좋은 장점이긴 합니다. 하지만 독일 여행이 사실은 인기가 있는 편은 아니거든요. 자, 왜냐하면은, 어, 프랑스나 이태리 같은 경우에는 인접해 있지만 여기는 풍광도 워낙 좋고 경치도 좋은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독일은 일단은 기후가 좀 안 좋아요. 기후가 안 좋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거의 제가 독일에서 여행을 가거나 일을 하러 갔을 때, 어, 전체 일정 중에 한 하루 이틀 빼고 나머지 일정들은 대부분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어디 돌아다니기가 좀 애매하죠. 그리고 왠지 모르게 좀 삭막한 분위기, 예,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독일 여행을, 어, 사실은 그다지 많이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반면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독일만큼 볼거리가 많고 재밌게, 재밌고 즐길거리가 많은 동네가 없거든요. 이태리나 프랑스에 비해서, 어, 자동차 대수도 많고, 그 다음에 공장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운영하는 뭐 박물관 아니면 서킷 이런 데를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편안하게 외국인들도 즐길 수 있는 시스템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은 자동차 가지신 분들이, 어, 독일 여행을 준비해 보시는 것도, 어, 굉장히 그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독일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이제 잠깐 알아봤고요. 어, 사실 저는 독일에서 이제 자동차를 가지고 이제 여행을 즐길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날씨가 너무 안 좋으니까 거의 대부분의 시간이 이제 비가 내리는 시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로마 시대 때 로마에서 독일을 침공하지 않은 이유가 왠지를 알겠더라고요. 근데 또 차이점은 뭐가 있냐면 우리나라는 비가 오면 되게 막 꿉꿉하고 되게 굉장히 습하잖아요. 사실 독일에서는 비가 와도 그런 기분은 별로 안 듭니다. 그리고 한 번 내리고 나면은 바로 말라요. 그래서 독일 거리를 돌아다녀 보면은 우산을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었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런 건조한 기후 때문에 아, 그런 요인인 것 같아요. 네.